어, 지난 휴가 때 가족들과 부산 태종대를 다녀왔습니다. 어, 태종대는 어, 제 이십 년 전 어, 교회 청년회에서 어, 함께 청년들과 다녀와서 어, 좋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족들과 한번 태종대를 가야겠다 마음을 먹고 어, 부산을 갔습니다. 어, 태종대를 올라가려면 입구에서 어, 열차를 타든 또 걸어가든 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십 년 전에는 튼튼한 두 다리로 제가 걸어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아이들도 있고, 어, 이십 년 전보다 스무 살 더 먹었기 때문에 예, 차마 올라가지 못하겠고, 어, 열차 비슷한 버스 같은 건데 열차처럼 생겼어요. 그걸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올라가다 보니까 갑자기 차가 정차를 해서 저희는 어, 여기가 정상인가 보다, 태종대인가 보다 생각하고 사람들이 막 내리길래 마침 그때 이제 그 열차 안에도 중국 사람들이 많이 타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왁자지껄하고 시끄럽고 해가지고 저희도 빨리 이곳을, 어, 벗어나야겠다 생각해서 내리길래 다 따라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태종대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바로 전망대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걸어서, 이미 열차는 떠났고 걸어서 다음 역인 표지판을 보니까 다음 역이 영도 등대더라고요. 그래서 그곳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좀만 더 올라가면 태종대였는데, 어, 그냥 등대만 봐도 괜찮겠다 싶어서 예, 등대로 내려갔습니다. 등대까지는 쉽게 잘 내려갔습니다, 아이들과. 그런데 그 밑에 또 이렇게 계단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계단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어, 해안 절벽으로 좀 가까이 갈 수가 있고, 어, 지금은 이제 폐쇄가 됐는데 뭐 신선대라고 뭐 그런 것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는 건 좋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올라올 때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힘듦도 잠깐 잠시였던 게, 어, 그곳에 도착하자 멀리 동백섬, 뭐 오륙도, 해운대 마린시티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너무 멋져서 사진으로 그 장면을 남겼습니다. 문득 저는 이 망망대해를 비추는 이 등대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곳에 등대를 관리하는 등대지기는 등대까지 가는 건 좋지만 그 밑에까지 더 내려가려면 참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등대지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 등대를 관리하는 등대지기의 정확한 명칭은 항로표지 관리원이라고 합니다. 해양수산부 소속이고 공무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등대에는 서너 명 정도의 등대지기가 있는데 이들이 번갈아 가면서 휴가를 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등대를 관리하는 건 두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갔던 영도 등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곳에 무려 영도 등대를 검색하자 사 대째, 무려 사 대째 등대지기를 직업으로 삼은 가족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특별히 삼 대째가 바로 영도 등대를 지키고 있는 한 주무관이었습니다. 이 주무관의 아들도 이제 등대지기가 됐어요. 그래서 총 사 대째, 연수로 하면은 거의 한 팔십 년 동안, 그리고 이 사 대째 아이가, 이 청년이 어, 좀 중년이 되면 백 년 동안 예, 등대지기를 한 거예요. 이 집안의 증조 할아버지는 해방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손으로 등불을 켜던 시절부터 등대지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또 손자, 지금의 증손자가 그를 이어받아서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밤이 깊어도 폭풍이 몰아쳐도 단 한 번도 등불을 끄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불빛 하나에 수많은 배의 생명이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등대지기의 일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름도 모르고 찾아오지도 않아요. 가족들과도 떨어져 지내야 합니다. 외로움의 연속이죠. 그러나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그 불빛을 보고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 불빛은 단순한 불이 아니라 사명의 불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불을 가문의 영광이 아니라 책임으로 그들은 이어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사 장 구에서 이십이 절에서 사도 바울도 인생의 마지막 등대지기와 같습니다. 바울은 감옥이라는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복음의 불을 끄지 않았습니다. 그는 외로웠지만 끝까지 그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가장 마지막에 기록한 서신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마지막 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거침없고 담대한 모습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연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인간은 젊고 강할 때는 자신이 연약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늙고 약해지면 자신의 연약함을 알게 되고 마음속에 진솔한 이야기도 꺼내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와 비슷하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사역의 마지막 시기에 이전보다 약해진 육체와 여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마지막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본문을 우리가 가볍게 다루거나 중요하지 않은 내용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다 더 깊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할 때 하나님을 찾으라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기꺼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위해서 다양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을 함께 부르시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단순히 한 인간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넘어 사도 바울의 깊숙한 곳에 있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대한 확신과 복음의 동역자에 대한 사랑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을 위임한 바울은 이제 죽음을 앞둔 자신의 마지막을 부탁을 합니다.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이 떠나고 외로운 가운데 있던 바울은 죽기 전에 디모데를 한 번 더 보기 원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겨울의 추위를 대비해서 드로아에 두고 온 겉옷과 책을 가지고 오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바울은 이제 마지막이 가까이 온 줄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바울은 자기를 동역해 주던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조차 다 떠나가 버렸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평생을 주님을 위해 살았던 위대한 사도였어요. 그런데 그러한 사도 바울의 말년이 어떠합니까? 참 쓸쓸합니다. 옥에 갇혀 외롭고 쓸쓸하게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고 있어요. 이것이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며 믿음의 이끌림을 받았던 사도 바울의 인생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인생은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는 삶과는 거리가 먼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대개 우리는 바울하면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교회를 세운 결과만을 보며 그의 위대함을 찬양하고 그를 흠모합니다. 그래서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바울이라는 이름은 사실 잘 짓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이 아이가 부담감을, 거룩한 부담감을 안고 살아가기 때문에 바울이라는 이름을 사실 잘 짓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울 하면은 닮고 싶지만 왠지 부담스러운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는 닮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하지만 그의 고난은 닮고 싶지 않은 게 우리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존경했고요, 그를 따랐습니다. 그와 함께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옥에 갇히고 그의 인생이 쓸쓸히 끝나는 것을 보면서 하나 둘씩 자신의 살 길을 찾아 떠나갔습니다. 결국 바울의 고백에 의하면 오늘 본문에서 누가만 남고 모두가 떠나가 버렸다는 것이죠. 이처럼 사도 바울의 마지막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모든 사람이 떠나가는 가운데 외롭고 쓸쓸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디모데후서 사 장 구에서 이십이 절 바울의 마지막 서신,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나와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디모데를 속히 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겨울이 다가오면 겨우살이를 준비를 하죠. 땔감도 많이 준비하고 양식도 준비하고 김장도 합니다. 그리고 두꺼운 겨울옷도 준비를 한다고 준비를 합니다. 바울은 여러 가지 인생의 겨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준비와 함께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과거와 그리고 곧 맞이하게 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가 절실히 필요했다는 거예요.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바울을 떠나 제 갈 길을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가만 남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가 더욱 필요했던 것 같아요. 또한 바울은 자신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예감하고 있었기에 죽기 전에 디모데를 빨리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바울 당시에는 겨울이 되면 지중해에 배가 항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이 되기 전에 디모데가 오지 못하면 봄이 되어야 로마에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가 없었던 바울은 디모데를 보지 못할까 봐 지금 염려하고 있는 거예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인생에도 계절의 구분이 있죠. 세상에 태어난 어린 생명은요, 봄과 같고요. 청년기의 왕성한 활동은 여름과 같고, 결실을 거두어들이는 가을은 장년기와 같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바라보며 인생을 여정을 정리할 시기는 바로 겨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계절이 바뀌면 이 계절에 맞는 생활을 하는 것처럼 인생의 계절이 바뀔 때 우리는 거기에 적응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우리 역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속히 오라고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와 같은 이런 믿음의 동역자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부러운지요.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너는 어서 속히 내게 와라 할 만한 믿음의 동역자 한 사람이 있는 사람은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디모데가 올 때에 마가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가 자기 일에 유익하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마가를 믿음의 동역자로 생각하고 귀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등장하고 있는 마가는 누구냐면요, 마가복음의 기록자입니다. 또 예루살렘 교회의 모임의 중심처인 마가의 다락방의 주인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그런데 이 마가는요, 바울이 일 차 선교여행을 떠날 때 같이 나섰지만 정말 시-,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큰 실망을 주었죠. 그 일로 인해 바울과 바나바가 이 차 선교, 선교 여행에서 둘이 또 싸워서 결별하는 아픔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난 후 바울은 마가를 너그럽게 사랑함으로써 두 사람은 다시 화해했다는 것이죠. 그러하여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 보니까 바울이 옥중서신을 쓸 때 마가는 바울을 돕는 자가 되어서 많은 수고를 했다고 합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마가와의 화해가 단지 순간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오늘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마가도 한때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선교여행 중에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왔지만 그 후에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서 바울에게 끝까지 섬김을 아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마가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마지막 인생을 지낼 때 그의 대표자가 되었고 그리고 박해교와 연락을 하며 바울의 수종을 들어주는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마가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일에 유익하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역시 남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유익을 주고 교회 역시 유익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가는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간절히 필요, 필요로 하는 유익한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에게 유익하고 필요한 존재가 또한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십삼 절에 내가 올 때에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로마의 겨울은 참으로 추웠습니다. 그것도 차가운 지하 감방에, 감방 안에는 냉기가 뼛속까지 파고들었어요. 섬뜩하고 차가운 공기, 그리고 지하의 눅눅한 습기, 간수들의 쇳날 같은 고함 소리, 이 모든 것으로 인해, 인해 감옥 안은 온통 죽음과 같은 칙칙한 기운만 감, 감돌고 있을 뿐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글을 쓸 때 이와 같은 겨울이 다가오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바, 바울은 겉옷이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의 이 겉옷은 무거운 겨울 외투였어요. 일 차 투옥 이후 잠시 석방되었을 때 아시아에서 로마로 연결되는 길을 따라 복음을 전하다 드로아에 잠시 들렸다가 날씨가 무거웠던 관계로 그곳에 잠깐 예, 맡겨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디모데에게 올 때 가지고 오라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겨울이 되면 이처럼 두꺼운 옷을 입고 여름에는 얇은 옷을 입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겨울이 다가오면 준비를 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육신을 위해서는 겨울을 준비하는데 우리에게 닥쳐올 영적 겨울 준비는 게을리하고 있는 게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심판 나팔이 울려 퍼지는 영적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들은 믿음의 겉옷을 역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 믿음의 겉옷, 믿음의 전신갑주를 우리는 입어야 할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또 바울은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서 이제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갈급함으로 양피지에 기록된 말씀의 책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이 특히 가죽을 강조한 것은 읽고 또 읽어도 헤어지지 않는 튼튼한 것을 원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인생의 겨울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영적 겨울을 어떻게 준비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우리는 말씀의 기갈이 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살기가 어렵고 힘들어도 주의 말씀을 멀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고난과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서 차가운 추위와 싸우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가죽으로 된 책을 가져오라고 하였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그랬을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바울을 대적한 자들이 십사에서 십팔 절에 등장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이어서 내가 처음 변명할 때라고 했는데 이것이 언제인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유추하는데 일 차 로마 감옥에 감금당했을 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울은 자기를 변호해주던 동역자들이 다 떠나갔지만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았어요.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인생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겼습니다. 우린 여기서 바울의 관용과 성숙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바울의 이런 관용과 성숙함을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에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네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바울은 이제 디모데에게 주의할 자가 누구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는 구리장색 알렉산더입니다. 여기서 구리장색이란 구리로 무언가를 만들어 파는 어, 기술자를 말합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구리로 만들었다, 무엇일까? 유추하면 우상을 만들지 않았을까? 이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대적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또한 우리는 유추할 수 있죠. 구리장색 알렉산더가 바울에게 많은 해를 끼쳤다는 거예요. 그가 끼친 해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자세한 언급이 없지만 저가 우리말에 심히 대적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알렉산더가 바울이 전한 복음을 심히 대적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바울이 많은 고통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디모데에게도 알렉산더를 주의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그 사람을 저주하거나 심판하지 않고 심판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바울은 시편 육십이 편 십이 절 말씀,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이 말씀을 인용하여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갚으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상의 말씀에서 보면 바울의 유익한 자가 있는가 하면 떠나버린 자가 있고 또 대적한 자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바울 자신의 이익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한 걸음 더 나아가자면 주님에 대한 마음 때문에 또한 그렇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유익한 자가 있는가 하면 떠나버린 자가 있고 주님께 대적하는 자도 있다라는 것이죠. 유익한 자란 디모데나 누가와 같은 사람입니다. 마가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끝인상에 나타나는 몇몇 사람의 이름이 또한 나옵니다. 알렉산더에 대해 잠시 언급했던 바울은 다시 자신의 외로운 상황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설명을 합니다. 바울이 처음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는 사람들이 나서서 바울을 변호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나올 가망이 없어 보이자 바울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버리고 떠났다는 말은 사 장 십 절에 데마가 나를 버리고 떠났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데마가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과 믿음을 배신하고 떠났듯이 이들도 바울을 배신하고 떠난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배신하고 떠난 자 때문에 심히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바울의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태도는 알렉산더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한 것과는 또한 대조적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버리고 떠났지만 주님께서는 결코 자신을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세상에는요, 영원한 친구는 없어요. 바울은 모든 사람이 떠나 홀로 외로, 외롭고 두려운 가운데 있지만 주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담대하게 감옥에서 복음을 변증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감옥에도 주님이 계신가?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주님이 다 계세요. 예배당뿐만 아니라 내가 생활하는 일터, 내 직장, 내 가정, 내가 다니는 길, 모든 곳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바울은 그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십칠 절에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다. 이 말은 아마도 당장 죽임을 당하지 않고 디모데를 만날 기회를 얻게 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결국 감옥에서 순교하게 되지만 그들 앞에서 복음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를 지키셨습니다.
바울은 또한 지금까지 자신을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모든 악한 일에서 건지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마지막 순교를 앞두고 끝까지 은혜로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모든 관심은 주님이 행하신 은혜의 일에 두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가신 길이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마다하지 않고 순종하고자 하는 헌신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믿음에 붙들려 인도함을 받았기 때문에 주님 가신 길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해야 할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겨울이 오기 전입니다. 십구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십구 절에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십구에서 이십 절에 등장하는 이들은 바울의 복음사역에 끝까지 동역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데마처럼 처음에 바울을 따르다가 그만 세상을 사랑하여 떠난 자도 있습니다. 또 알렉산더와 같은 대적자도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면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환영도 받았지만 고초 또한 겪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에게 전주, 저주하는 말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핍박하는 누구라 할지라도 바울은 그들을 그리스도 십자가, 십자가가 필요한 연약한 자로 그는 바라봤습니다. 이십일 절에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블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십일에서 이십이 절에 겨울 전에 속히 오라고 한 번 더 디모데에게 독촉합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 성도들 중에 의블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를 비롯한 모든 형제들의 문안 인사를 전합니다. 아마도 디모데가 이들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겨울 전에 속히 오라는 말은 두 가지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첫째, 겨울이 오기 전에 겉옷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둘째, 겨울이 되면 아까 설명, 설명했듯이 지중해 폭풍이 심하기 때문에 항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 전에 속히 출발하라는 거예요. 본문에서 바울의 이름을 부르며 문안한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바울의 친분이 있거나 평소 바울에게 잘해줬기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개인적인 관계가 아니라 자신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들을 문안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만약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문안한다면 어떨까요? 기쁘겠습니다. 얼마나 기쁠까요, 여러분? 왜 기쁠까요? 예수님이 내 이름 불러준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는 것이죠. 내 이름을 아신다는 것은 나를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사도 바울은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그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디모데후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음에 유익한 자들의 이름을 거명하며 저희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있기를 바라면서 지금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끝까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끝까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역시 모두가 다 끝까지 사명을 잘 감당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동부교회 모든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도 바울의 삶을 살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수많은 고난과 외로움 속에서도 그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자신의 길을 완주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 그의 곁에 서서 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 또한 인생의 경주를 달려가는 동안 낙심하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인정이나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